분양가 상한제의 고덕국제신도시에서 같은 단지 내 시세보다는 1억 이상 저렴한 사후 줍줍이 나왔는데요. 주변을 둘러보고 비슷한 면적의 아파트들과 비교할때도 최소 큰 거 한 장 이상 안전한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텐데요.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마이홈 포털의 모집 공고를 열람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고덕국제신도시 헤스티블이며 경기도 평택 고덕국제계획지구 A3블럭에서 이제 막 준공된 신축단지입니다. 20층 9개동 496세대이며 이중 330세대는 신혼희망타운으로 그리고 166세대는 행복주택으로 건설된 현장인데요. 수도권 1호선 서정리역 도보 10분의 역세권 위치이고요. 종덕초등학교와 홈플러스, 삼성전자 캠퍼스 등의 직주 근접도 가능합니다. 또한 한정류장 밑에 있는 SRT 지제역을 통해 서울 수서역까지 25분대에 도달할 수 있다는 부분도 장점인데요. 입주가 진행되면서 튕겨져 나온 두 채가 오늘의 잔여 세대 줍줍 물건이며 55타입 23평형으로 방 3개와 화장실 2개 구조라서 2, 3인 가족 거주에 무난한 크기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3층은 3억 600만원, 12층은 3억 4천만원입니다. 같은 단지 내 고층 매매 호가가 5억 내외이고 주변 비슷한 면적의 단지들도 대략 그 정도의 가격대로 시세가 나오고 있어서 이번 청약에 당첨만 된다면 1억 이상의 차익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실거주 의무도 없어서 입주 전에 임대를 맞춰 계약할 수도 있는데요. 입주 아파트이기 때문에 별도의 발코니 확장비는 추가되지 않고요. 계약금 10%와 잔금 90%로 진행됩니다. 다만 3층 301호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옵션 형태로 분양되기 때문에 거의 깡통 수준의 내부 인테리어임을 참고해야 하는데요. 원래부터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다가 신혼희망타운으로 건립된 공공주택이므로 청약에 대한 조건이 한 가지 존재합니다. 무주택 신혼부부나 한부모 가정만 신청 가능하다는 부분인데요. 많은 부분의 제약 조건이 완화되어 지역이나 소득, 자산에 대한 커트라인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자격 조건에 들지 못하더라도 주변의 젊은 신혼부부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한 번쯤 알려줄 만한 아파트인데요. 특히나 신혼희망타운 정책대출이 나오는 아파트라서 수익 공유형 모기지로 선택할 경우에는 연이율 1.6% 정도로 30년간 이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정 참고하여 준비하시면 되고요. 반드시 마이홈 포털에 접속하여 상세 모집 공고를 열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 줍줍 현장 및 할인 단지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